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국어 교과서 13쪽에 있는 고려가요 가시리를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교과서 13쪽을 펴고 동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자, 가시리는 이별을 소재로 한 고려시대의 노래입니다. 고려시대 사람들은 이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 이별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함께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려가요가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자, 고려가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가요는 고려시대 민중들의 노래로 민간에서 구전되다가 조선시대에 와서 궁중음악으로 기록되게 됩니다. 궁중음악으로 기록될 때 기록된 악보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악보의 이름이 악학궤범, 악장가사, 시용양 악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기록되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고려가요는 민중들의 민요, 민중들의 노래로 시작해서 조선시대의 궁중음악으로 기록된 독특한 전승 방식을 가지고 있는 노래입니다. 자, 고려가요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고려가요는 백성들 사이에서 불리던 민요의 일종으로 사문보의 운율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연이 연속적으로 이어진 분연체 형식을 가지고 있죠. 자, 또한 고려가요의 가장 큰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 후렴구가 반복되는 형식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고려가요는 고려시대 민중들의 생활상이나 생활감정을 진실되고 사실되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고려가요에는 민중들의 소박하고 진실한 생활감정이 드러나 있죠. 자, 특히 고려가요 중에서는 사랑을 소재로 한 노래들이 많은데요. 서경별곡은 대표적인 작품으로 우리 교과서에 실려있는 가시리와 함께 이별의 슬픔을 드러낸 대표적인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고려가요 중 이별의 슬픔을 절절하게 노래한 가시리라는 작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교과서 13쪽을 펴고 가시리 작품을 보면서 작품 해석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필기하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가시리는 총 4개의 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연체라고 했죠? 자, 하나하나씩 살펴보면서 작품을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가요는 현대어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현대어 풀이를 할 텐데요. 그 현대어 풀이도 같이 책에 적어주기 바랍니다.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나는, 자, 가시리 가시리 있고 라는 말은 가시렵니까 가시렵니까 버리고 가시리 있고 나를 버리고 가시겠습니까 라는 뜻이고요. 여기에서 가시리 가시리 있고는 반복되고 있죠. 자, 반복된다라는 얘기는 시적 화자의 감정을 강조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감정의 고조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에서의 나는은 후렴구의 일종으로 의미가 없는 흥을 돋우는 그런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해석을 하지 않겠죠. 자, 위증질가 태평성대는 바로 고려가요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후렴구라고 할 수 있고요. 각 연마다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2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더러 어찌 살라 하고 나더러는 어떻게 살라고 버리고 가시리 있고 나를 버리고 가시겠습니까? 라는 뜻이죠. 자, 나를 버리고 가는 님에게 나는 님이 없으면 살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별에 대한 화자의 수동적 자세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위증질가 태평성대는 후렴구로서 2연에도 반복되고 있네요. 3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사와 두어리 만하는, 잡아두고 싶지만은 선하면 아니올세라, 서운하면 아니올까 두렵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서운하면 아니올까 두렵기 때문에, 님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두렵기 때문에 바로 시적 화자는 이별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별을 받아들이는 이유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올세라에서 리을세라는 뭐뭐 할까 두렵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행을 해석하면 서운하면 아니올까 두렵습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후렴구 위증질가 태평성대가 나타나 있습니다. 자, 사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님 보내옵나니, 서러운 님을 보내드리니 가시는 듯 돌아오소서, 가시자마자 돌아오십시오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에서 서로님은 두 개의 의미로 볼 수 있는데요. 떠나는 님을 주체로 봤을 때는 서러운 님, 님 자체가 서러운 거죠. 서럽게 떠나는 님입니다. 그리고 나를 주체로 봤을 때는 나를 서럽게 만드는 님이죠.
자, 그래서 님을 주체로 봐서 떠나는 님이 서럽다 라고 했을 때 이 님은 돌아올 가능성이 크겠죠. 네, 이렇게 중의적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적 화자는 님이 가시자마자 돌아오십시오 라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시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시적 화자의 감정의 변화입니다. 자, 시적 화자가 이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 이별에 대해서 어떤 감정 변화를 보이고 있는지 주목하면서 보도록 하고요. 책에 필기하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연에서는 가시겠습니까? 가시겠습니까? 나를 버리고 가시겠습니까? 자, 이별의 상황을 믿을 수 없고 그 이별이 너무나 슬퍼서 슬프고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내고 있죠. 자, 2연에서는 그러한 마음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떠나는 님에 대한 원망의 마음도 담겨 있지요. 나보고 어떻게 살라고 나를 버리고 가십니까? 라고 하고 있죠. 자, 그런데 3연에서는 잡사와 두월이 만하난 선하면 아니올세라, 잡으면 있겠지만은 서운하면 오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별을 어떻게 하고 있나요? 받아들이고 있죠. 네, 그래서 이별의 상황을 받아들이는, 인정하고 체념하고 있는 감정의 변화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4연에서는 그냥 받아들이고 체념하고 마나요? 네, 그렇지 않죠? 자, 서로님 보내옵나니, 보내주기는 하지만 가시는 듯 돌아오소서, 가시자마자 돌아오십시오 라고 말하면서 님이 반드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시적 화자가 이별을 대하는 태도, 이별에 대처하는 자세가 어떠한지 그 흐름을 살펴보면서 여러분들 필기하기 바랍니다. 자, 이 시의 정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적 화자는 어떤 상황에 처해 있나요? 그렇죠. 사랑하는 님과 이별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별의 상황을 시적 화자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나요? 그렇죠. 이별의 상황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별의 상황을 인정하고 체념하고 있죠. 그렇지만 완전한 체념이 아니라 기다림의 희망을 놓지 않고 님을 기다리는 모습으로서 이별의 상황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고려가요 가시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가시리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정리해 놓은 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가시리의 학습은 1차적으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리의 전달 내용이 많아서 두 번의 학습으로 나누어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업 시간에 이 오늘 공부한 가시리에 대한 그리고 고려가요에 대한 내용을 쪽지 시험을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공책 필기를 꼼꼼하게 해가지고 오시고요. 네, 수업 시간에 공부한 이후에 쪽지 시험을 보고 그날의 동영상 시청 여부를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만나겠습니다.